안녕하세요. jnanjin입니다. 오늘은 배추를 다듬고 절구는 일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그래도 처음 게 꽃게는 잘 앉았어, 너.
응?
그지?
응, 꼬갱이 잘 앉았는데 겉에가 이래.
아무나 줘, 난 아무나 줘도 돼.
아유, 안 돼.
안 돼?
그럼 삐주로 나가고 이게 칼이 제대로 안 되면은 이게 제대로 안 잘라져. 그 얇은 칼이잖아.
병들었어도 안에 꽃게는 실하네. 맛이 어떨래나 모르지, 나중에.
배추 농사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배추들이 실하고 좋습니다.
내가
다듬게 잘 다듬어야지.
그때는 햇빛이 그래가지고. 아니,
여기 무른 거야, 이게 뭐야?
저건 뭐 먹었던 건가 보네.
뿌리도 안 좋은 거야, 이게 지금.
그래, 이게 먹은 거야, 이게.
이게 뿌리가 뭐가 안 좋은 거야. 뿌리, 뭐 뿌리 혹병인가 뭐 그런 것도 있다더라고.
그래.
뿌리가 막 썩는 그런 게 있나 봐.
그게 무름병이잖아, 뿌리병.
아니야, 무름병 아니고 그 뿌리 혹병인가 또 따로 있어. 뿌리가 막 썩어 나가는 거.
야, 우리 거 그랬잖아.
원래 뿌리도 그렇고 그런 것도 있고 막 위에 막 다. 안은 꽉 찼어. 근데 이게 맛이 있을래나? 이게 뭐 노랗지가 않고 이렇게 <laughs> 허해. 허물고네.
이때만 갖다 잘했어도 조금 일부만 갖고 왔어도 조금 덜 했지. 안 가고. 전 배추가 깍두기 얇은 배추야. 이 배추는. 이거는 깍두기 얇은 배추인데, 이 배추는 <laughs> 깍두기 두꺼운 배추야.
이거 생선에서 산 배추인데 이게.
응, 이게 생선에서 산 배추.
뭐야, 꼬갱이가 없어. 빨간 거야.
이런 건 반.
차라리 저 벗겨놓은 게 꼬갱이 더 많어.
그렇지. 이거.
그럴 것 같아,
나중에 심은 배추를 기대를 했는데 잘라보니 전에 심은 배추가 더 낫네요.
응?
저기 엄청 굵어? 원래 굵어야 좋은 거야?
어. 아유, 몰라. 난 이런 소금도 처음 봤네. 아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절구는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소금물을 여기다 더 부어야지. 여기다 그냥.
넣으면서 소금을 벌써 보여줘, 엄마.
어?
넣으면서 위에다 소금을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을 여기다 담궈.
안 거?
이 짧은 것도 두꺼운 거, 이거 작은 거,
다 넣었잖아.
속, 그거 저거 된 거.
뭐?
그거 된 있잖아. 아니, 딴 데 깨끗하면 돼. 그래, 안 좋으니까.
더 잘라, 어떻게? 이거 담가보고 잘라야 될 거 아니야?
어? 이게 전부 몇 포기야? 도대체? 아이고, 이런 걸 뭐 적어서 포기로.
아니, 넣으면서 세 번 쓰면 되지. 하나가 반폭이잖아.
심기는 나중에 심은 것까지 합쳐서 총 100포기 정도 심은 것 같은데 지금 보니 한 50포기 정도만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절구면서 하는 거 이렇게?
여기다 그리고 물에 적셔가지고서는 소금물에 적셔가지고 넣어야 돼. 그리고 위에 소금 뿌려야 돼. 그냥. 여기 밑에 이제 물이 있을 적에나 물에 여챙기잖아. 밑에는 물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내려간다는 거야. 그러니까는 소금물이. 옛날엔 여기 사이사이 다 뿌렸는데.
어우, 이게 더 묵직해.
꼬갱이는 이 꼬갱이가 노란 애도.
그러니까 꼬갱이 노란 거 노란데 이건 꼬갱이가 허해. 근데 사기는 많이 차 있어.
그러니까.
이거 먹어봐야 되는데 한번. 맛이 어떤가. 아, 이거 꼬갱이가 노라지가 않고 허해. 뭐 맛이 없어 보여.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추가.
이거 먹어야 돼. 맛은 있는데?
어?
달짝지근하냐?
어? 달짝지근해?
아, 이거 맛있어. 엄마, 이것도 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다고 이거보다?
우와. 맛없어 보이는데 맛은 있어. 보였는데 맛은 있어?
맛만 있으면 되지.
응?
맛만 있으면 되지 뭐.
그러니까 저번에 갖고 왔을 때는 맛이 이렇게 없더니만은 이게 좀 한번 추워졌다 딱 하니까 맛있어지나 봐.
배추 김치에서 맛. 그때 맛 없었어. 이런 거
어우, 그래도 안에 꼬갱이 좋아. 이거
오래되시니까 고객이는 많이 안 좋지.
안에 거는 쓸만해. 야, 배추가 되게 종자가 이런 건가 이건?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돼. 뭐 그렇게 자르겠어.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나 그렇게 하나 똑같지.
아니 그렇게나 그렇게나가 아니요. 그렇게 하는 게 더 쉽지. 소금 할 적에는 물이 이게 쟁겨야지만은 완전
어머니가 알려주신 방법으로 하는 게 훨씬 편하긴 하네요.
50포기 절구는데 그렇게 되더라고. 그냥 포기가 크니까나. 그게.
상태가 덜 좋은 배추를 다듬어서 나중에 생배추로 먹기 위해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
이걸 하나씩 해서 싸?
응?
신문지에 싸?
응. 그 신문지에다 싸가지고서 이렇게 해니까 다 많이 싸면 뭐야.
이 알배추들은 나중에 샤브샤브나 배추 쌈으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배추도 싸, 무 싸는 게 아니고?
응?
물도 싸서 주는 게 제대로 일단은.
무를 썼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
그러니까.
배추는 그냥
응, 그냥 놔둬도 돼.
그냥 놔도 되는 거야. 어떻게 알 수가 있나 뭐.
아니, 배추도 싸. 배추까지 뭐 이거 좋지도 않은 거 뭐.
그거 어떻게 그냥 비닐에 넣어?
응, 그냥 싸고 비닐에다 넣어서 뭐 써볼까 어디 또?
모르지 알 수가 있어 뭐.
아유, 가서 아버지 같이 이래.
초보 농사꾼은 별로 아는 게 없습니다.
이거다 좀 위에다 이렇게 여기다. 그래야지 소금 저기 소금이 넣고.
무는 신문지에 싸서 비닐에 넣어 보관하면 오랫동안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고 바람도 많이 부네요. 이렇게 해서 배추를 다듬어 절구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배추를 절구는 것도 그냥 소금물에 배추만 담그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